둔두둔두둔둔둔 둔두둔두둔둔둔 둔두둔 둔두둔
금방 익지. 그냥 뻣뻣한 거 바로 넣으면은, 응? 이렇게 해놓고 이제, 아, 나는 파를 좋아하니까 대파를 넣어가지고 끓을 때 안 넣고 다 끓은 다음에 먹을 때 넣어야지. 어, 어, 지금 끓이는 게 아닌데 끓으면 어떡해. 뚱뚱한 거
나한테 그래.
건져야지. 아, 불
이거 아까부터 켜져 있었잖아.
아니, 표정이야. 불을 약하게 했다 껐지. 꺼놨는데.
입을 모아야 파가 잘 썰어지나요?
칼이 안 되네서. 칼을 맨날 갈다 보니. 저기 좀 치워주세요.
어떤 거요?
식탁 위에 치우고 거기다 좀 그대로 갖다 놓고 퍼서 먹게. 어.
버너는 어디다 치워요?
거기
인간다. 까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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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 루이 까꿍.
일로 오세요. 준비하네. 사골이, 사골을 이렇게 물을 감, 물에 한 삼십 분 뜨뜻한 물에 삼십 분
어. 왜 그렇게 길게 하는 거야?
자르면 되지. 이거 볼 때.
아니.
헹굴까? 그냥 넣을까?
엄마 뭐해? 뭐 만드는 거야?
뜨거운 사골. 사골을 끓으면 이거 당면을 물에 불렸다가 지금 불려놓은 거니까 한 삼십 분 불려야 되는데 지금 그냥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쳤어요.
응.
같이 끓이겠습니다.
데쳤어요.
이렇게.
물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일부러 많이 했어.
당면 좋아서?
이렇게 이제 끓으면 이제 먹을 거예요. 파, 파 좀 갖다 놔. 육수. 세팅을 좀 해야 돼.
있잖아.
찍었어, 그거는. 엄마 뭐 하는 거야?
당면 넣는다고. 당면. 당면 이거 뜨거운 물에 한 삼십 분, 따뜻한 물에 삼십 분 불려, 불려서 넣은 거야. 이제 좀 끓여야지.
방금 찍은 거가 잘, 잘렸다.
사골.
당면 왜 이렇게 많아?
당면 좋아하니까 많이 넣었지.
얘 진하다, 사골이.
음. 이제 끓으면 먹으면 돼.
당면을 미리 뜨거운 물에다가 불린다고? 삼십 분?
한 뜨뜻한 물에 뜨. 왜 치워 이거? 이걸 왜 안 치우고? 이거 놓으려면 여기다 담고 안 그러면 치워버려야지.
담아야지.
야, 이거 기름기도 다 건져. 너도 이런 거 하나 사라, 인경아.
어?
봐봐, 일로 와봐. 이거 찍어봐. 이거 샀더니 좋다. 기름.
우와. 아, 이게 삶의 질을 높여준다고 그랬는데 기름이 거름망이.
어. 근데 기름이 완전히 걷어지지 않는데 거품, 거품.
이거 아닌 거 아니야? 다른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어쨌든 거품은 걷어주는 건데 기름도 건져주잖아. 기름도 같이.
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는 것 같은데. 사야겠다, 엄마, 그러면. 이건가?
이거 하나 있어야 좋다니까.
그러네.
기름을 완전히 안 걷었네. 거의 다 덮었을 거야. 조심해서 먹어. 좀 더 끓게 놔두고 밥부터 퍼. 밥 내가 풀게.
밥.
당면이 익어야 되니까 좀 끓어야 돼. 밥을 퍼봅시다. 조그만 그릇에 좀 풀 걸 그랬나 사고. 너 똥꼬 찍냐?
티가 안 나.
응. 꺼내주면 좋지. 됐어.
음.
됐어. 이제. 밥 푸는 거 찍으세요.
완전 걷어졌네, 거품.
나는 밥 조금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나도 조금. 아빠도 너무 많이 주지 마.
사골이니까. 밥 먹어야 된다며. 또 괜히 이따 배고프다 소리 하지 말고.
나?
어.
어머, 나 또, 아빠,
이렇게. 그 나무 주걱이 좋던데 떡볶이에서. 빨리 앉으라. 자, 이거 가져가.
아, 내 엄지손가락. 세요, 아버지, 아버지.
너 조금 펐다. 사골 더 먹으면 더 먹고. 내가 여기 앉을게.
아빠가 여기.
아니, 너 내가 여기 앉을게. 네가 여기 앉아라 오늘은.
그러니까 내가 저기.
음.
얼굴 안 나와.
빨리 저 저기 이렇게.
얼굴 안 나오게 할 거야.
음. 아니,
이게 내 거? 아빠는 당면 조금 줬어?
아니 조금 안 줬어.
응.
넣고 후추를 넣습니다. 후추 넣고 너는 맛소금, 맛소금 넣고 싱거우면 저기 또 굵은 소금 있으니까. 킹아빠 빨리 안.
아니, 앉아.
지금 맛 없으니까. 파 넣어. 파 넣는 걸 찍어. 자.
말 잘 들어.
야, 이거 맛있다.
그거 뭔지 알아, 아빠?
뭔데?
이게 안 만든 거야. 만들어져 있는 거. 그게 맛있다고 하면 어떡해.
무슨 뭐?
개그맨. 이게 엄마가 한 거였으면.
저 불 켜가지고 뜨거운 거 국물 다 갖다 먹어.
맛있다. 아빠 국물 덮어줄까?
아니, 아니, 난 뜨거웠어.
괜찮아? 아니, 국물 적어 보여서.
음, 그래서,
당면을 많이 넣으니까 특이하네.
음,
다 식었네.
뜨거워야 다 식었어.
맛있어.
국물 더 갖고 와.
배불러.
뒤에 머리, 머리 한 번만 치워도 돼? 아빠, 아빠보다 더 떡졌는데. 엄마 완전 원형 탈모처럼.
야, 난 씻었어. 그래서 어제도 목욕하고.
엄마 무슨 소리야? 어떻게 그 냄새가 어제 까먹은 냄새야. 나 이거 뱉었잖아. 아, 나 더러.
진짜.
아니 떡볶이 묻었는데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주냐? 거울을 안 봤어.
씻지 말랜다, 사람들.
아빠는 씻지 말라고 해서 안 씻은 건데 엄마는 <laughs> 누가 씻지 말라 그래서. 아니 보통 먹방 이렇게 빨리 끝나? 우리 먹는 게 똑같이 먹어.
일이 빨리 끝나서 오늘 더.
어디서 샀는지 모르겠네.
야, 농협도 수입 쓰는 데 많아.
진짜?
응. 가격 차이 때문에. 아, 잘 먹었다. 제일 많이 먹었다, 여태까지. 병원에서는 조금씩 먹네.
콜라야 또? 그거? 왜 그래?
진짜 먹기 싫어.
병원에서 너무 힘들었는 거 아니야?
힘들지?
그러니까 콜라를 그렇게 먹지.
젊은 애들 하루 종일 잠만 자잖아. 잠자는 것도 하루 종일 잠이 오냐?
핸드폰도 못하고 그러니까, 그지? 젊은 사람들은 왜 온 거야?
허리. 젊은 애들도 허리 다치는 사람이 많아.
음.